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1분기 순이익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반기 배당 매력도 있고 배당 수익률은 6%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5년 동안 1.46배 상승했습니다. 5년 연속 영업이익도 훌륭합니다. 하지만 영업이익률은 1%에서 6% 사이로 낮습니다. 2024년에 단기 순손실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2022년부터 이익이 감소했던 주식입니다. 이런 경우 2025년 1분기 실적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그리고 2024년 실적을 보면 영업 손실도 기록하고 단기 순손실도 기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년 동기 대비 2025년 1분기 매출은 좋아졌고 영업이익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4분기에 비하면 2025년 1분기 실적은 전부 좋아진 상태입니다. 2025년 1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한 것이지요. 5년 평균 ROE는 10% 이하로 낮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부채 비율은 어떨까요? 아쉽게도 부채 비율이 200%에 가깝습니다. 2024년 부채 비율은 193%입니다. 유보율은 다소 낮은 편입니다. 재무 안정성이 아쉽네요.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솔제지입니다. 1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한 반기 배당 주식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종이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 2천억대의 소형 주식입니다. 한솔제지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지만 아쉬운 재무 안정성과 낮은 ROE를 기록하는 주식입니다. 이 주가는 2020년 전염병 시기보다 낮아진 상태입니다. 5년 전보다 분명 매출은 좋아졌습니다. 이익이 감소했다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걸까요? 나름 영수증 1위 업종에 속해 있는 한솔제지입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 조동길 회장의 한솔제지는 매출이 상승했지만 이익이 감소하면서 부진했다고 합니다. 경기 둔화와 전기요금 상승 영향으로 이익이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한솔제지는 그래도 환경사업 부문과 공사 미수금 대손 이슈가 마무리되면서 1분기 실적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덕분에 추후 전망도 긍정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솔제지는 그동안 황금거북이에게 여러 차례 수익을 주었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배당도 꾸준히 받고 있고 저평가 구간마다 투자를 했었던 종목입니다. 2025년 3월 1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에 황금거북이는 저평가 구간이 8,000원부터 9,500원 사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 주가는 8,970원입니다. 이제 저평가 구간 바닥 지점이라고 봅니다. 1분기 실적 회복도 확인했으니까요. 현재 한솔제지 8,300원대의 주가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에 속해 있습니다. 저평가 구간은 지난 분석과 마찬가지로 8,000원부터 9,500원 사이입니다. 배당 투자 매력이 높은 주식입니다. 12,000원의 매물대도 있지요. 황금거북이는 주주총회도 참석한 적이 있는 회사입니다. 황금거북이의 한솔제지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2025년 1분기 매출이 회복되었습니다. 2024년 적자 기록은 아쉽지만 앞으로 좋아지길 바라봅니다. 부채 비율은 다소 높습니다만 주가가 저평가 바닥 구간입니다. 배당 연속성도 있고 반기 배당 매력도 있습니다. 저 PER의 저 PBR 주식이지요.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제지 업종이라 아쉽습니다. ROE도 낮은 편이지요. 황금거북이는 한솔제지 주식에 대해 별점 7.5점을 제시합니다. 2025년 2분기도 좋다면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자리라고 봅니다. 황금거북이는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의외로 큰 규모의 회사인 한솔그룹입니다. 참고로 한솔제지는 황금거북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황금거북이를 구독해 주시면 직접 배당 주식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더 많은 배당과 자사주 매수 및 소각을 요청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